안녕하세요, 주참입니다. 칠월 십팔일 기업 공시 현황, 네, 짧게 예, 한번 보겠습니다. 그 기재정정으로 사업보고서, 예, 락앤락, 삼영엠텍, 세종메디칼, 그리고 씨엠플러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위 판매 공급계약 체결도 마찬가지로 예, 정정되었다. 삼일기업공사, 지더블유바이텍, 성도 이엔지인데 예, 금액이랑 어, 그리고 기간, 예, 이런 것들 간단하게 변경이 되었던 것 같더라고요. 예, 상세한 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유형자산 양도결정 유네코인데 관리 종목이에요. 예, 넘어가시고 주요사항 보고서에 세종메디칼, 예, 세종메디칼 지난주 금요일에 공시 설명드릴 때 어, 자기주식 처분 결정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그 카나리오 바이오엠, 예, 경영권 관련해서 인수가 되면서 굉장히 오늘도 많이 올랐습니다. 예, 많이 오른 만큼 어, 지금의 어떤 접근은 예, 쉽지 않지 않나, 예, 그런 추가적인 의견도 덧붙여 보고요. 그리고 회생 절차 개시 신청 관련해서 레드로버, 예, 회생이라 하면 예, 특정한 기간 동안 법원의 어떤 절차를 거쳐서 예, 그냥 상장 폐지라고 보시면 되죠. 예, 돈 못, 못 갚으니까 예, 파산까지는 아니고 어떤 특정 기간 동안 그래도 양심껏 돈을 일부 변제받으면서 어, 일부 감액받고 나머지를 내겠다는 거죠. 어, 넘어가시면 되고, 그리고 경영권 변경 등에 관한 아까 세종메디컬 언급드렸던 거고요. 상지카일룸, 지더블유바이텍, 플래티어, 현대미포조선, 씨엔티 팔십오, 엑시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예, 단일 판매 공급계약 체결 관련입니다. 어, 상지카일룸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시면 매출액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예, 종속회사와 연계된 거네요. 예, 계약기간도 꽤 깁니다. 그리고 지더블유바이텍 같은 경우에는 뭐 십삼 점 이칠 퍼센트 괜찮네요. 계약기간 일 년입니다. 회사가 어딜까요? 파마바이오 테크 글로벌 계약 상대방, 예. 백신 원료 및 자재 공급 내용이고요. 플래티어, 하이마트 온라인몰 프론트 재개발 이십이 퍼센트, 예, 괜찮네요. 롯데 정보통신 주식회사 계약 상대방이고요. 계약 기간은 일 년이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어, 공사 수주 관련인데요. 계약 수주일자는, 어, 칠월 십오일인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예, 꽤 길죠. 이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건설도 그렇고 그 공사 기간 자체가 굉장히 길잖아요. 예, 그래서 이 수주 계약만으로는 확실히 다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계약 기간 자체가 이 년이 넘기 때문에 어떤 그 공사율에 따라서 중간중간 매출에 대한 그 반영도 예, 조금씩 다를 것 같고요. 어, 우선은 사 점 팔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매출액이다. 예.
그리고 씨엔티 팔십오 같은 경우에는 계약 상대방이 삼성전기네요. 예. 보-, 생물학적 처리 엠비알 보안공사, 예, 관련한 팔 퍼센트 매출액 대비 팔 퍼센트다. 예, 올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까지 계약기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엑시콘입니다. 네, 계약 상대방이 삼성전자, 예, 반도체 검사 장비 관련한, 어, 계약 내용이고, 이 반도체는 사실 어떤 그 사이클이 있잖아요. 이게 장비가 들어올 때 기간이, 계약 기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어떤 계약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 분기에 반영되는 예, 오 점 삼 퍼센트 매출액 대비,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매출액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네요. 예, 일 점 이 퍼센트라는 거는 일단 여기 자율공시 보시면 여기가 코스피잖아요. 십 퍼센트 미만은 자율공시예요. 그리고 연결 재무제표 실적 관련해서, 예, 공시된 회사 한스바, 어, 고영, 유아이엘, 한미약품, 해성디에스, 아이에스씨, 유아이엘, 현대미포조선, 현대중공업, 예, 실적 관련해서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솔루스 첨단소재 유상증자 결정 관련 내용인데, 예, 볼타 에너지 솔루션, 어, 전자박 생산 판매 쪽으로, 예, 투자하겠다. 호재죠. 예, 그 성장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이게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차트는 보진 않았는데 아마 그랬지 않았을까. 그리고 전환가액의 조정 관련해서, 어, 교환가액의 조정, 예, 사채 빌려준 거 씨비랑 비더블유 주가가 떨어지니까 조정되었다는 내용이고요. 예, 회사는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에이치전자는 그 발행 후 만기 전 사채 취득이잖아요. 예, 여기는 취득 사유가 콜옵션 행사로 취득했다. 예, 발행회사, 예, 그냥 케이에이치전자가 사전에 미리 갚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돈이 있어서 사전에 갚았다. 예, 주주분들한테는 좋죠. 그리고 주요사항 보고서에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해지 결정, 예, 다스코하고 한스바이오메드 해지가 된 사유가 중요할 건데요. 예, 만료에 따른 해지다. 예, 그러면, 어, 특정 기간 동안 육 개월, 육 개월 맞죠? 예, 육 개월 동안 삼 점 칠팔 퍼센트, 어, 정상적으로 다 치-, 자사주 취득을 했고, 예, 이렇게 취득하고 나면 한 달 동안은 못 팝니다. 예, 그건 참고만 하시면 되고, 사실 이렇게 신탁으로 매수하는 것보단 직접 대표가, 어, 주식이 싸다고 생각해서 어떤 절실함이 묻어나는 매수, 예, 그게 사실 더 좋죠. 신탁은 사실, 어, 특정 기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또 그 계약의 계약 사항도 또 확실하고, 예, 아무튼 절실함에 대해서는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나, 남해 그 고바이오랩, 네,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 사항 관련해서 임상시험계획 변경 신청, 이 내용 체크해 보시면 되고, 남해화학은 특수관계인의 예적금 그리고 특수관계인으로부터의 기타 유가증권 매수 뭘까요? 어, 특정 금전신탁, 뭐 농사랑 그러는데 어, 금융 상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자금 운용 및 수익 제고라잖아요. 예, 투자와 관련된 내용이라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어, 농협 중앙회 쪽에 남해화학이 정기적으로 예, 거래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떤 비료 관련해서 그 사업을 하지만 농가에 직접적으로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농협중앙회를 통해서 예, 거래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유가증권 매수나 예적금 관련해서도 어, 거래가 빈번하지 않나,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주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